아, 반갑습니다. 따르릉 피자. 자, 오늘은 자, 외발 자전거에 자, 고수이신 자, 우리 어린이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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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정용식 자, 외발 자전거 팀과 함께. 아이고, 미안합니다. 잠시 자, 놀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라니와 조이. <laughs> 니는 건이, 니는 조이. <laughs> 자, 라니와 조이의 자, 유튜브 자, 방송에 나가는 자, 라니와 조이의 자, 외발 자전거 묘기 자, 한번 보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이소. 자, 감사합니다. Thank you 피자였습니다. 자, 오늘의 유튜브 영상 라니와 조이와 함께 자, 따르릉 피자와 함께 자, 유튜브 영상 자, 이걸로 자, 종료하고 자, 집에 가서 또 훈련도 해야 되고 자, 열심히 훈련하는 모습 자, 보여드리고 심하게 하겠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잘 가삼.